그런 알았어요.
저 어르신, 저, 저, 제가 물어볼 텐데요. 혹시 그 티비에서, 티비에서 그 세상에 이런 일이 있답니까?
어.
세상에 이런 일이 거기서 방송국에서 이렇게 그,
방송 처음에는 뭐 여고생했죠.
그 어르신께서 이렇게 그 한번 이렇게 한번 출연했으면 하는데 어떻게 한번 이렇게 어떻게 출연하실 그거는 계십니까?
여기서 여고생. 그래가 이게 여고생한 게야. 그건 관계없어요.
아니 이제 어르신께서 그것만 해주시면은
그건 관계없습니다. 아무 때도 관계없습니다.
아니 그래 그 저는 저는 괜찮은데 방송국에서 오셔가지고 어르신하고 이렇게 그
요새는 그 뭐야, 그, 저, 코비드 때문에.
아니 이제 이제 세상에 이런 일이 팀에서 이렇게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그 어르신 이렇게 한번 이렇게 집을 한번 이렇게 어, 촬영했으면 싶어가지고
예. 그, 방송 요새는 내인데, 전화 오는데, 그, 뭐, 올라보고, 뭐, 나는 그 말도 안 한다 이러는데, 아주 소리 없었어요.
어르신 그래 어떻게 아, 어르신 그래 그 뭐 한번 제가 이걸 연락해가지고 이렇게 뭐 출연한 그거는 의사는 계세요?
그건 관계없습니다.
아 그래도
이름이 나와서 좋아하는 사람이지. 이게 아니야.
아 그래도 저 저 아 전에 다리가 아파가지고 저 힘드신다 했는데
아, 이게 정말 지금 들러 있거든.
음
그건 관계.
예. 그러면 제가 한번 그 연락을 드려가지고 어떻게 한번 어르신 그 해도 아, 아 그래요.
예, 그, 예, 관계없습니다. 예, 오늘은 반대 안 해요. 예. 예,
그럼 제가 한번 연락을 방송국 연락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예, 예.
저는 근데 온다 연락한 게 무슨 아무래도 하는데,
그 예전에는 그래 그래도 출연했었는데 이제 힘이 다 힘이 들어서 이렇게 이제 출연 안 했잖아요. 그요 근래 이제
뭐, 댕겨서 뭐, 사연 등산하면 괜찮지.
아니 이제 방송국에서는 출연하면 아무래도 어르신 힘드시니까
야, 요새는 뭐, 산에 뭐, 그런, 방금 저랑 그 장난치는 게고, 뭐, 이거 다 쓰여야 되잖아.
요새는 어르 이제 다리도 아프고 어르신 이제 힘이 드시니까
그러니까, 그 요새는, 그산 오면 아버지 따라보다 이렇게, 그냥 그, 그, 괜찮만 되는 게야.
음, 음.
그런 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연락해가지고
예, 알았습니다. 예, 예, 알았습니다.
조율 한번 해볼게요.
내 방금,
오후에 비 온댔으니까 지금 비 오기 전에 저, 저 빨리 머리
그럼 왜, 뭐, 답해야 되냐?
아니야, 그냥 그대로 오시면 돼요.
병원 된다.
예, 그대로 오면은 요, 자, 준비 다 돼 있어요.
이것은 다 이렇게 그러니까,
자, 이제 어르신 이제 머리도 좀 깎고, 저 수염도 좀 깎고, 또 이렇게 다시 또, 또, 집, 또 총각으로 또 만들어 드리고, 자, 이렇게 다 준비를.
이거 명사 온다는 게 안 왔잖아.
오후에 비 온다 했어요.
응?
오후에 비 온다 했어.
그래가지고 안 오게?
비가 올지 눈이 올지 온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 오기 전에 빨리, 뭐 오기 전에 해야 된다니까.
저는 배우는 게 뭐 그래가지고.
야, 어르신 우리 잘 맞춰왔네. 때마침 그 머리 깎을 때도 됐고. 자, 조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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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내로 있어. 조심해서.
이건 내가 저금한 거야.
예.
그걸 따라가.
자, 천천히.
그, 이것도 내가 만들어 놓은 거야.
어, 너무 높, 높은 거 아니에요?
아니, 어르신이 높은 것 같아요.
아, 어르신 높다고요?
이 자리가 나은 것 같아요.
그 자리
어르신 너무 높은 것 같은데요, 그죠?
아, 너무 높아.
그, 그것도 안 높아야
저라면은,
높아야 된다고요?
그, 저거는 왜, 그, 걸어 깎고는 높아.
까지 나가셨어요?
예?
장 보러 나가실 때.
요새는 옛날에 도계장도 있고, 있는데 요새는 삭혔다거든요.
아, 도계장이요? 아,
그, 뭐지, 시내버스가 삽입한,
아, 옛날에 땅콩 팔고 하시던 데가 도계장이에요?
그 삽입장이죠.
어,
요새 도에 안 갑니다. 이, 뭐지, 저, 시내버스가 이제 도에 통하면 안 되거든요. 동네 왔다가 삽입 가거든요.
어,
하루 두 번 땡기는데, 아침 갔다 오후 차로 오거든요.
어.
이게 도에 난지 그 시내버스 못, 못 갑니다.
그, 그러면 장 보고 올라오실 때는 이 어두울 때 올라오셨겠어요?
뭐 아들을 자고 아침에 자러 오던지, 오차 오면 또 대변 거기다 자고,
아, 아, 주무시고 하셨구나.
이제 세자 오는 거죠.
아.
세자 오면 올라가 집가 불렀고, 그래, 거기다 자고 그때는 내가, 나,
지금 하면은 그래도, 어, 지게 한 사오십 킬로미터는 들고 다니셨을 텐데.
그때는 뭐 보통 저그 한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아. 여기 또 저 쌀이 없으니까 쌀도 다 지고 올라오셨을 테고.
그 따로 있을 거 그냥 지고 왔지. 요새는 식구라기 못 되는 거야.
아. 아.
그래서 노는데 그래가지고 저녁 주다 고지장구나 이런 거.
어. 아, 맞아요. 그때 힘이 세시다고.
이런 거 생긴
그 비료를 들고 오시면 농작물은 뭐 어디다 주셨어요?
그래서 비록 그때 농사 때 비로 쳐가지고 이 땅 한 이십 년 그냥 붙었거든요.
아.
동이는 땅 붙지 않았어요. 땅이 지금 내가 육천오백 원 가지거든요.
아.
그때 농사 됐어요. 그러니까 비로 줘.
그러니까 이 길이에요?
예, 그 길이죠.
음.
이 동가지 나온다 있는데 이게 사람은 않다. 노트도 이것만 관리합니다. 예. 지금 회사가 돌아있으니까 저렇게.
어.
그전 대마도 있어요. 사람 지내서 보통 대마도. 그 요새는 그 관광도 아니고 진짜.
어르신 예전에 그 여기 우물 있잖아요.
예, 예, 예.
수도가. 아, 저 약수터. 여기 말고 또 어디가 약수터가 있었어요?
그전에 이 밑에 물이 있어요.
아, 요 밑, 아, 밑에.
예, 예, 제법이 많은데, 그,
아. 어르신 요 앞마당에는 혹시 멧돼지가 나타나요?
몇 달이 여기 오죠.
여기도,
요새 온데는 문 안 하니까 어디 패배 안 나.
아, 여기까지 나타나요?
여기 밭도 생기고, 어,
아, 밭에도 그냥 보네요. 오.
이거 뭐,
그럼 어르신은 멧돼지를 보면 쫓으세요? 어떻게, 뭐, 깡통 소리를 어떻게 하세요?
그때 그 놔두면, 그 놔두면 지내다가 연락하면 그 사람 잡아요.
아, 그냥 놔두세요?
아, 작년에 여기 한 대마리 잡았어.
아, 아.
그 저번 적 있어요. 잠깐 저번 일곱 명이 그,
잡긴 잡,
이 새끼 저하고 이거 갑자기 조금만 잡지, 못 잡고.
그 멧돼지 잡으면 고기 좀 안 줘요?
돈 때릴 거고.
아, 그냥 그대로 들고 가는구나.
그냥 끄고 가지고, 그렇게,
아. 어르신 좀 지금 좀 추우시죠?
안 좋아요.
지금 해가, 해가 안 떠가지고.
안 좋잖아요.
날씨 좀 싸늘한데.
약간 좀 빨리 서둘러야 되겠네.
아때 내가 해장 술 숫자 먹었거든요.
약주 하셨어요?
어, 그러니까 안,
아.
해장했어.
약주를 하시면 마음이 떨리신다고 하시던데.
야, 그게, 약 놓으면 몸이 따라가 춥지 않아요.
아,
아침에 안 먹었어요. 오면 같이 먹으려고. 온다, 어제 왔던 온다 해놓으니까 안 먹고 있는데. 술만 먹고 있는데.
아.